Good shot. 예뻐요.
밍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채프로입니다. 오늘은 임팩트 시에 오른쪽 발로 스핀아웃이 되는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입니다. 정상적인 hip turn은 왼쪽 발로 디뎌진 상태에서 회전이 되어야 하는데요. 스핀아웃 되시는 분들의 특징은 오른쪽 발 뒤꿈치가 뒤쪽으로 문대지면서 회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발 바깥쪽에 드라이버 헤드 커버 하나를 둡니다. 지금 저처럼 오른발이 헤드 커버를 건드리게 되시는 분들은 스핀아웃이 되시는 분들이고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hip turn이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발이 가볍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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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없는 최민채 선수.
이리 오너라. 샷. 딱. 어, 너무 잘 날아간다. 샷.
와, 대박. 와.
샷.
Good shot. 오. Good shot.
어, 네.
Good shot.
Good shot.
저 민하님, 러닝 어프로치는 어떻게 하나요?
네. 네, 일단은 런닝 어프로치는 어, 오십 도를 기준으로 할게요. 핸드 살짝 손목을 위로 세워주고 짧게 잡고 혹은 또는 퍼팅 그립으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중앙보다는 이 앞부분 toe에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목을 최대한 많이 안 꺾고 퍼터하듯이 일자 일자로 가는 느낌. 그러면은
Nice 어프로치.
찍어주세요. 보여요?
오, 대박.
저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Chip in 하시는 줄 알았잖아요.
오, 야, 똑바로 나간다.
Good shot. Shot.
오, nice.
Good shot.